전도서 팔 장 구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보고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마음에 두고 살핀즉 사람이 사람을 주장하여 해롭게 하는 때가 있도다. 그런 후에 내가 본즉 악인들은 장사 지낸 바 되어 거룩한 곳을 떠나 그들이 그렇게 행한 성읍 안에서 잊어버린 바 되었으니 이것도 헛되도다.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 데에 마음이 담대하도다. 죄인은 백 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또한 내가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악인은 잘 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날이 그림자와 같으리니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라. 세상에서 행해지는 헛된 일이 있나니 곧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 의인들도 있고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르노니 이것도 헛되도다. 내가 이에 내가 희락을 찬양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에는 없음이라. 하나님이 사람을 해 아래에서 살게 하신 날 동안 수고하는 일 중에 그러한 일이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라. 내가 마음을 다하여 지혜를 알고자 하며 세상에서 행해지는 일을 보았는데 밤낮으로 자지 못하는 자도 있도다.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로다. 아멘. 지혜자의 말은 이 땅 아래에서 이뤄지는 모든 것들은 헛되다라는 거지요. 애를 쓰고 또 우리가 생각하기에 옳지 않는 것 같고 또 그 모든 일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이치대로 돌아가지 않지만 그 모든 것도 헛되다라는 겁니다. 이 땅에서 무엇을 얻고자 하고 무엇을 이루고자 하고 또 생각에 악인들이 하나님의 재앙 징계 가운데 멸망당해야 되고 의인들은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또 의인대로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누려야 되는 우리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그렇지 않은 모습 가운데 있다라고 얘기하지요. 하지만 그것도 헛되다라는 겁니다. 세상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대로 움직일 수 있습니까? 세상의 이치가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돌아가지 않는다 할지라도 또 내가 생각하는 대로 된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들은 헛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헛된 해 아래 모든 것이 헛됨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기쁨이 있고 희락이 있고 가치 있는 것이 있음을 이 지혜자는 얘기합니다. 우리가 해 아래 있는 모든 것을 알 수 있을까요? 다 깨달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제가 목사이지만 성경 육십육 권을 다 깨달을 수 있습니까? 이 육십육 권을 전부 깨달아서 내 머리에 또 내 삶에 다 채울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지요. 어떻게 다 알 수 있겠습니까? 육십육 권의 말씀을 다 알 수 있다면 이미 그걸 다 깨달은 분들이 우리 선배들 가운데 많이 있었겠지요. 그런데 오랜 시간이 지나도 성경을 보고 또 봐도 우리가 다 깨달지 못하고 있음을 또 매 순간마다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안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참 헛된 거지요. 알지만 아직 알지 못하는 거지요. 모르는 것 같은데 또 모르는 것도 아닌 것이 우리의 삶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구절에 보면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마음에 두고 살펴봤는데 사람이 사람을 주장하여 해롭게 하는 때가 있다라고 얘기하지요. 어, 악한 자들이 사람을 그렇게 주장할 때가 있다. 세상이 그렇게 악할 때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 이치가 물 흐르듯 그렇게 흘러가고 그렇게 세월이 또 그렇게 세상이 흘러가면 참 좋을 텐데 그러지 않고 악한 마음을 가진 자들이 나타나서 사람이 사람을 해롭게 하고 괴롭게 하는 때가 있지요. 지금 이 세상 가운데 그 괴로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가장 가까운 곳이 저 북한입니다. 전 세계에서 기독교 박해 국가 가운데, 나라 가운데 가장, 그래서 색깔별로 표시를 합니다. 가장 짙은 빨간색으로 이 지구상에서 어, 이 믿음 때문에 가장 큰 고난을 당하는 곳이 바로 저 북한입니다. 어떻게 저렇게 자신들의 배를 불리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굶주려 죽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런 나라가 버젓이 남아있을까라는 거지요. 그렇게 그런 때가 있다라는 거지요. 그런 후에 내가 본즉 악인들은 장사 지낸 바 되어 거룩한 곳을 떠나 그들이 그렇게 행한 성읍 안에서 잊어버린 바 되었으니 이것도 헛되도다. 자, 악인들이 장사 지낸 바 되면 또 잊어버리게 되는 그것을 보면서 또 그것도 헛되다라는 거예요. 남는 것이 없다라는 거지요. 그러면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악한 일이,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니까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 데 마음이 담대하게 된다라는 거지요. 세상이 그렇습니다. 죄인들이 모여있는 이 죄인들이 모여있는 세상 가운데, 이 사람들이 모여있는 가운데는 부조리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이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유토피아가 생길 수 있습니까? 사람들만 모여있는 곳에 정말 아무것도 없고 사람들만 있는 곳에 사람들을 모아놓는다고 해서 그들이 천국을 이루고 서로를 위해주고 또 그들의 삶 가운데 서로를 서로를 위해서 섬겨주는 그 모습으로 그렇게 아름다운 모습과 그런 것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그렇지 못하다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욕심대로 어떤 사람들은 자기 것을 더 가지려고 하고 상대방 것을 착취하고 빼앗는 일들이 반드시 일어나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의 사회를 봐도 그렇지요. 힘이 있고 권세가 있는 자들이 힘없고 연약한 자들을 착취하고 있는 모습들은 우리 삶 전체에서 비일비재합니다. 사람들이 그것을 개선해 보려고 노력을 하지만 개선이 안 돼요. 사람들은 죄인이기 때문에 그 부조리를 본다 하더라도 그 부조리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또 부조리를 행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지요. 그들에 대해서 그럴 때마다 하늘에서 벼락이 치면 지진이 나고 땅이 갈라져서 그런 악한 일을 행하는 사람들이 다 죽어버리면 그럼 세상에서 그런 일을 행하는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 그런데 악한 일을 해도 그들이 너무 잘 살아요. 그러니 그 악한 일을 행하는 사람이 어때요? 마음에 두려움이 없어요. 더 악을 행하는 모습을 보는 거지요. 죄인은 백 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또한 내가 보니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를 경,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자, 우리가 보기에 악인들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장수하고 잘 사는 것 같아요. 근데 지혜자가 결론을 내린 건 뭐냐면 결국 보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잘 되고 악인은 잘 못 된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허무한 인생만 쭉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혜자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소결론을 내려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잘 될 것이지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악한 자들은 그렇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앞에서 얘기한 건 뭡니까? 죄인은 백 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한다 라고까지 앞에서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거야 라고 선을 그어요. 자, 이렇게 지혜자 얘기하는 건 뭐냐면 자신이 경험해 본 거지요. 악이 내 눈앞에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장수하고 잘 되는 것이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더 잘 될 것이라는 것을 이 믿음으로 고백하는 거지요. 결국 무엇을 의미합니까? 세상을 주관하는 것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악한 자들이 우리가 보기에 더 잘 되는 것 같고 오래 사는 것 같고 그들 하는 일이 모두가 형통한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들의 악한 자들이 결코 그렇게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잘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건 뭐냐면 여러분, 지금 우리 눈앞에 봤을 때는 그럴 것 같은데 모든 것이 다 진행되어지고 마지막에 셈을 하고 다 하나님께서 선과하고 구분할 때는 결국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잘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인도하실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요. 이건 믿음의 고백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세상의 불합리, 불합리가 세상을 지배하고 있다고 보지 마십시오.
그런 눈으로 보게 되면 하나님이 이 땅을 다스리고 계시지 않고 하나님을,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주권, 주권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인정할 수 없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우리가 인정하지 못하는 거지요. 우리가 때로는 악인에 의해서 괴롭힘을 당하고 또 불합리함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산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변하지 않는 믿음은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진정한 하나님 뜻 안에서 잘되고 장수하고 또 하나님의 큰 은혜를 입을 것이라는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에 행해지는 헛된 일이 있나니 곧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 의인들도 있고 의인들이 행위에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르노니 이것도 헛되다라는 거지요. 전에 말씀드렸던 것이 더 심화됐지요. 악인들이 악한 것을 행한 것을 통해서 받아야 될 벌을 의인들이 받고 있고 의인들이 받아야 될 그 상을 누가 받고 있어요? 오히려 악인들이 받고 있는 거꾸로 된 세상이 이 세상이라는 거지요. 이 세상이 그래요. 여러분, 이것을 바로 잡으려 한다 할지라도 또 그렇게 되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또 땅을 치고 가슴을 치고 하나님 하며 부르짖기 시작을 하는 거죠. 의인들을 박해하는 그들이 더 의인의 상을 받는 것처럼 더 잘 되는 것을 보면서 괴로워하고 부르짖는 우리의 기도가 있는 거지요. 하지만 우리의 부르짖음을 통해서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근데 다른 것에서 우리가 기쁨 얻는 거 아닙니다. 십오 절에 보면 내가 희락을 찬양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에는 없습니다. 해 아래에서 늘 먹고 마시는 즐거움 빼면 무슨 즐거움이 있을까요? 저도 가끔, 가끔 아프다. 아플 때 보면 아프다는 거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밥맛이 없어요. 이제 아픈데 밥맛이 좋은 거는 아픈 게 아니지요. 다, 다 나은 거지요. 어, 보통 아플 때 어떻게 해요? 어, 입맛도 떨어지고 먹고 마시는 거에 즐거움이 사라지는 거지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기쁨이 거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다른 것에 희락을 누리려 하지 말라는 겁니다. 다른 것에 통해서 희락을 누리려 하면 다 헛된 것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요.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희락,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기쁨과 즐거움을 우리가 그것 안에서 누려야지, 욕심을 내서 그 이상을 추구하고 원하게 된다면 또 넘어지고 또 우리가 그 삶 가운데서 허무한 것을, 헛된 것을 경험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요. 십칠 절의 마지막에 보면 지혜자가 해 아래 모든 것을 다 알려고 하지만 알 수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땅 가운데 우리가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만이 이 땅에서 우리가 행해야 될, 또 우리가 알아야 될 가장 소중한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요, 해 아래 모든 것 우리가 다 이해하고 다 끄덕이면서 살아갈 수 없지요. 오늘도 이게 왜 이렇게 됐나 궁금증과 함께 이해가 안 되는 일들이 수없이 많이 있을 텐데 그 모든 것을 다 이해하려는 것보다 더 소중한 것은 오늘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았는지 거기에 우리의 중심을 둬야겠지요. 오늘 하루도 다른 것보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경외하는 자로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 여기에 중심을 두고 결국은 하나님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은혜 내려주시고 복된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또 그 길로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은 헛된 삶을 사는 사람이 아니라 진정 이 땅 가운데 주님이 인정받을 만한, 주님께 인정받을 만한 삶을 사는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주님께 인정받으시고 또 주님, 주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주의 말씀으로 또 예배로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깨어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하길 소원합니다. 깨어있는 자가 되어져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우뚝 서기를 원합니다. 세상은 더 악해지고 또 사람이 사람을 주관하려고 하고 악, 악한 자들이 더 잘 살려고 더 잘 살고 있는 그 불합리한 모습을 본다 할지라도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마음에 두는 것보다 이 땅 가운데 우리의 본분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사는 그것을 선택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있는 것들을 바라보며 같이 판단의 기준을 삼는 것이 아니라 오직 말씀을 같이 판단의 기준으로 삼아서 오늘도 그 말씀대로 살고 있는 내 자신을 발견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 주신 은혜를 누리며 그 안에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